안녕하세요. 중고차연구소 김중명입니다. 오늘이 좀 리뷰가 늦었어요. 제가 오늘 오전에 손님 한 팀 있었고 요즘에 조금 한가합니다. 사실 오후에 여섯 대 경매 한이라고 리뷰가 좀 늦었습니다. 이 차량 역시도 방금 상품화 돼가지고 우리 구독자님들이 기다리고 있는 차량 또 영상을 시작을 했습니다. 어우, 색상도 괜찮고요. 지금 주행해봤는데 뭐 잡소리 하나 안 나고 아주 좋습니다. 안 되는 기능은 발견하지 못했어요. 또 뭐 계속 카센터 왔다 갔다 하다 보면 이상 있는 거 있으면은 정말 수리는 나가기 전에는 다 해놓는 게 우리의 장점입니다. 야, 오늘 에스엠 세븐 저 울산으로 가는데요. 야, 진짜 이것저것 손 보니라고 아주 힘들었습니다. 오일 갈고 또 사만 오천 원 받고 리프트 떠서 미세 누유라든가 녹이 얼마나 있는지 또 소모품을 교환할 시기가 됐는지 확인하는 게 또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. 자, 그러면은 이 차량 역시도 제가 직접 매입한 차량이고요. 스펙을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 제네시스 비에이치 삼삼공 럭셔리 이천구 년 유월, 키로수는 이십오만 이십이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 휘발유의 다크 그레이 색입니다. 어, 은색이 아니라 다크 그레이. 성능 점검 기록부를 보면은요, 저 단수는 하나도 없는데 저 우측에 W 판금했는데 판금을 하게 되면은 어, 요즘에는 유사고로 나오기 때문에 그거 하나 W 표시인데 유사고로 나옵니다. 미세누유는 오, 다행히 하나도 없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외관을 또 설명을 해드릴게요. 라이트 양쪽, 오, 백화점 없어요. 야, 이것도 역사 먹었네. 이건 마크가 해졌습니다. 이거 토탈 한 이만 원이면 가는데 이거를 불로 그어가지고 다 떼야 돼요. 혹시나 잘못되면 이게 이제 손상이 될 수 있는데 이것만 스티커만 있어서 딱 붙이면 좋은데 그릴은 깨끗하래요. 그릴만 깨끗해도 아주 새 거로 보입니다. 차가. 양쪽 몰딩도 까지거나 기스난 거 없고 양호하고요. 안개등 백화점 없네요. 밑에 반바도 기스 없고 단차 양쪽 없습니다. 양호하고요. 본네트, 야, 본네트도 뭐 터치한 자국이나 돌방이나 슬림 현상 없어요. 아주 양호하고 휀다, 휀다도 문구 없이 깨끗하네요. 타이어, 타이어는 오, 새거네, 새거. 휠도 깨끗하고요. 기스 없고 백미러 깨지거나 기스난 거 없고 양호합니다. 그리고 앞문, 앞문은 여기가 문콕이 살짝 하나 있네요. 살짝. 그리고 뒤에 문은 여기도 문콕 하나 있고요. 여기는 좀 앞문보다 좀 더 찍혔네. 뒤에, 뒤에도 문콕 없이 깨끗하고 휀다, 타이어 새거고 휠 조금 기스가 있어요. 뒤에도 보세요.
어, 제네시스 비에이치 삼백삼십 럭셔리 등급이고요. 반바 센서 네 개 되어 있고 마후라 두 개, 아, 은색 몰딩 다행히 때는 좀 있는데 까지거나 기스난 건 없고요. 단차, 단차도 없어요. 기스도 없고 양호합니다. 그리고 트렁크, 오, 뒤에 마크는 깨끗하네요. 이 몰딩도 이상 없고요. 양호하고, 그 다음에 트렁크도 널찍하죠. 트렁크가 타이어도 새거네, 새거 돈 벌었네. 와, 여기 보세요. 먼지 하나 없죠. 곰팡이 생겨 녹슨 것도 하나도 없고 양호하고, 야, 깨끗합니다. 깨끗하고, 그 다음에 시그널, 시그널도 아주 뭐 깨끗해요. 시그널도 여기가, 여기가 조금 단차가 있네. 왜 그런지 모르겠네. 좀 피해야 되는 건지 한번 확인해 봐야 되겠네. 여기하고 여기하고는 좀 차이가 있어요. 이거는 제가 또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. 시그널 백화 현상이나 깨지거나 기스난 것도 없고, 밤 되면 이게 엘이디라 멋있습니다. 트렁크, 트렁크도 와, 터치 자국도 없고 돌빵 없고요. 쓸림 현상 없어요. 양호합니다. 휀다도 문콕 없이 깨끗하고 타이어 새거에 휠 기스 하나도 없네요. 그 다음에 조수석 뒷문은 문콕이 여기 조금 터치 좀 들어갔어요. 근데 터치 자국은 서너 개 있네요. 붓으로 내가 광택 내면서 터치를 했네요. 칠이 좀 벗겨졌는지. 앞문도 아, 여기는 톡 튀어나왔고요. 터치했고, 여기는 문콕 두 개, 여기 조그맣고, 그 다음에 백미러 깨지거나 기스난 거 없고요. 휀다도 문콕 없이 아주 좋습니다. 타이어 새거에 휠 기스 없고요. 야, 타이어 새거에 휠이 기스가 하나도 없고, 문콕은 사실 조수석 쪽에 좀 있어요. 뭐 라이트 백화 현상 없고, 어, 아주 외관도 정말 좋습니다. 뭐 그리고 뒤에 이제 좀 단차 있는 거, 그거는 제가 손을 봐놓겠습니다. 꼭 기억했다가. 자, 안에 또 설명해 드릴게요. 자, 안에도 보시면은 우드 돼 있죠. 메모리 시트, 그 다음에 접이식 백미러, 백미러 조절 스위치, 문 잠금 장치 스위치가 있고요. 윈도우 스위치 네 개, 주유구하고 트렁크 스위치가 여기 있네요. 도어 트림도 정말 깨끗합니다. 여기 브이디씨 스위치가 있고, 전동 시트는 작동 잘 됩니다. 여기 사용감이 있는데 주름은 있는데 어우, 다행히 까진 거 조금 까졌고요. 이상 없습니다. 팔걸이도 깨끗하고 조수석도 아주 양호합니다. 안에 들어가서 또 설명해 드릴게요.
스마트키는 하나네요, 하나. 시동 한번 걸어보고, 이게 또 작동 잘 되나 모르겠네.
카드가 삽입되지
오, 다행입니다. 이건 다행히 작동이 잘 되네요. 돈 벌었습니다. 돈 카센터도 안 갖다 줘도 돼요. <laughs> 그리고 우드 핸들 부드럽고요. 예, cruise control, trip, 핸들 리모컨 돼 있고, 키로수가 이십오만 이십, 이십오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, 그 다음에 다시방도 정말 깨끗하네요. 깨진, 까진 거 하나도 없이. 그리고 이제 내비는 정품이고요. 후방 카메라 잘 나옵니다. 선명하게. 근데 이제 열선 시트, 씨디 프로트 에어컨. 아우, 에어컨도 시원해요. 오우, 하이패스도 정품으로 되어 있네요. 아쉬운 거는 이제 블랙박스가 없어요. 필요하신 분은 이야기 하시면은 제가 소개는 해드리겠습니다. 저 이십칠만 원짜리 십이만 원이면 새거로 교환할 수 있으니까 양방향. 자, 에어백도 있고, 뒤에 우드도 뭐 깨끗하네요. 까진 거 없이. 뒤에 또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뒤에도 보시면은요, 우드 돼 있죠. 그 다음에 우드 윈도우 스위치 작동 잘 되고요. 에어백 여기도 있네요. 공조 시스템도 기둥에도 있고. 오, 시트도, 시트가 안에 정말 관리 잘했어요. 이 차는. 뒤에 이제 열선, 이천구 년부터는 열선이 있죠. 그 다음에 사물함에 시가잭 십이 볼트 돼 있고, 공조 시스템, 에어컨 잘 나옵니다. 뭐 깨진 거 없이 양호하고, 그 다음에 매트는 기본 매트고요. 천정도 정말 깨끗하네요. 야, 이 시트가 정말 사용 없어요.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. 야, 진짜 엔진 소리 보세요. 키로수가 이십오만 킬로에 이 엔진 소리, 키로수는 대형차 같은 경우는 숫자에 불과하다고 하잖아요. 그, 거기에 맞게끔 대형 세단을 모시는 분들은 그 어느 정도 이 차에 대한 애착심이 있기 때문에 수리해서 정비해가지고 다 타기 때문에 정말 이상 없습니다. 엔진 소리 정말 조용하네요. 저번 어버이날 제네시스 맛집, <laughs> 맛집 장을 한번 열었잖아요. 그때 여섯 대 했는데, 어, 네 대 다 나가고, 저번에 이제 겹쳐가지고 사실 두 대는 삼팔공 두 대가 있어요. 아직도 사백만 원대 있는데 아직 남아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차는 이제 방금 오늘 들어온 차라 리뷰를 시작했는데, 이 차량 가격은 제가 사백칠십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키로수 이십오만 원이라 해서 뭐 키로수는 진짜 숫자에 불과할 뿐입니다. 믿거나 말거나인데 정말이에요. 제가 이제 엔진 소리 들어보고 시운전 해보고 해보면은 어느 분이 또 아내도 관리했냐에 따라서 이 자동차는 틀리기 때문에 자, 보면 압니다. 그리고 중고차 연구소에서는 이 등은 의미 없다 했죠. 일 등 하셔가지고 정말 이렇게 가성비 좋은 차, 마음에 드는 차, 싸고 좋은 차 잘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마음에 든다 생각하시면은 계약금 삼십만 원 넣으시고요. 탁송 받으셔도 되고 직접 오셔서 출고하셔도 됩니다. 중고차 연구소에는 두 가지 약속한다 했죠. 첫 번째는 제가 직접 매입한 차량만 이렇게 리뷰를 하고, 두 번째는 가장 큰 장점이 알선 수수료 안 받고, 세 번째는 전국 탁송 가능한데 탁송비하고 기름값 소비자 부담, 대차는 할부도 가능합니다. 그리고 폐차, 오늘도 개인적으로 노디우스 수원에서 전화 오셔가지고 폐차도 대항해서 오늘 지급과 더불어 폐차증까지 다 보내드렸습니다. 일사천리로 흡족해 하시더라고요. 정말 어, 요즘에 우리 중고차연구소 많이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. 또 이제 호불호가 있겠죠. 저를 또 진정성을 봐주셔서 좋아하시는 분도 계시고, 또 뭐 그냥 안티 있는 분도 계시고 하지만 저 나름대로 두 분 다 다 존경합니다, 저는. 그리고 하여튼 쓴소리 해주시는 분한테 저도 나름대로 발전하라고 쓴소리 해주는 걸 알고 달게 받겠습니다. 하여튼 중고차 연구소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 좋아요, 구독 좀 많이 눌러주시고 알람 설정하셔서 좋은 차 나오면은 계약금 삼십만 원 넣어주시고 놓치지 마십시오. 이상 저는 어, 오늘은 이제 리뷰를 마쳤고요. 내일 더 좋은 차 갖고 찾아뵙겠습니다. 이상 중고차 연구소 김종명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